이 위에 두 개는 배너고요. 여기 두 개는 PC native고 여기는 스마트 채널인데요. 괜찮죠? 성과 잘 나옵니다. 여기가 지금 가장 많이 쓴 게 스마트 채널인데, 안녕하세요, 주마케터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이전에 항상 영상에서 네이티브, 스마트 채널이나 PC 쪽 효과가 좋으니 한번 써봐라 라고 많이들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게 어떻게 보면 배너를 만들지 않고도 진행을 할 수 있다 보니까 GFA를 처음 접하신 분들이나 아니면 내가 배너를 만드는 거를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물론 조금 업체, 브랜드가 크면은 내부에 디자이너나 이런 마케터들이 있겠지만 혼자서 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사업을 혼자 하시면서 마케터부터 인사, 디자이너까지 혼자 하시는 대표님들도 있다 보니까 이거는 정말 기본적이지만 이렇게 한번 진행을 해봐라 의도를 가지고 찍는 영상이니까 잘 모르시는 분들은 보시고, 그 다음에 내가 이미 GFA를 많이 해보신 분들도 아, 난 다시 한번 좀 써볼까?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 계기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트래픽이든 전환이 캠페인을 만들면 그룹이 있잖아요. 그룹에서 이거는 일단 트래픽 캠페인으로 만들었고요. 이 디바이스 및 게재 위치를 보면 PC 모바일이 있고, 그 다음에 지금은 이제 네이버 플러스로 합쳐지면서 스마트 채널, 피드, 메인, 통합 이렇게 있습니다. 저는 퍼포먼스 네트워크는 따로 사용을 잘 안 하는 편이에요. 이게 이제 외부 제휴 매체까지 좀 더 넓게 나온다라고 하는데 아직 정확히 어디가 정확히 나온다 이것도 조금 불분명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효율이 썩 좋지 않았던 인사이트가 있어서 이거는 저는 제외를 하는 편이고요. 여기서 저희가 주로 볼 거는 이제 스마트 채널, 그 다음에 메인도 될 수 있고 서비스 통합도 될 수 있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여러 개를 한 번에 하기보다 가능한 테스트할 때는 하나씩 이렇게 진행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스마트 채널은 PC에 가끔 기록이 되는데 사실 PC에 아직까지는 노출이 안 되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스마트 채널을 하게 되면 모바일만 뜨게 되고요. 피드 같은 경우도 모바일만 뜨게 됩니다. 근데 이제 메인, 그 다음에 서비스 통합은 PC 모바일이 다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하나씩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스마트 채널을 세팅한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이런 거는 일단은 나중에 따로 설정을 해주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이미지 배너라고 나옵니다. 소재 미리 보기도 진행할 수 있게 되고, 지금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원래 맨 처음에는 한 가지였고, 그 다음에 이제 200 사이즈, 그 다음에 더 큰 380인가 더 큰 사이즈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만드는지 이거는 내가 직접 만들 수 있어요. 광고 이미지 여기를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요 밑에 모자이크는 제가 지금까지 만들어서 이곳에 끌어서 넣을 수도 있고 아니면 다운로드를 받아올 수가 있습니다. 파일 선택이 가능해요. 그래서 등록 가이드 보면은 750에 160, 200, 380이 아니라 280이네요. 네, 여기 200 같은 경우랑 280을 보면 스마트 채널 검색 홈 전용이라고 나오죠. 이 두 개 사이즈는 모바일 네이버 앱 메인에 보면 스마트 채널 자리가 새로 생겼는데 그게 원래 special DA 자리에 구매되지 않은 시간대에는 이게 랜덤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자유롭게 사용을 하실 수 있고요. 한 번에 10개까지, GFA는 모든 소재가 한 번에 10개까지만 가능해요. 한 번에 10개까지 가능하다 보니까 이거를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JPG나 PNG 보시면 이미지 업로드도 가능하고 끌어와서 여기에 넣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스마트 채널 이미지 만들기가 있습니다. 보시면 누끼형, 썸네일형 이렇게 있고요. 누끼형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누끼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최대 260, 280 사이즈의 배경, 투명 처리된 오브젝트형 이미지입니다. 이게 그리고 등록된 이미지 사이즈에 따라서 어떤 거는 조금 가로로 넓은 게 있고 어떤 거는 세로로 넓은 게 있어서 이 길이가 길어졌다가 짧아졌다 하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글 쓰지 마시고요. 처음에는 이미지를 추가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제가 누끼랑 썸네일이랑 둘 다 한번 해볼게요. 제가 아까 일반 그냥 운동화 검색해서 누끼를 땄거든요. 이거는 약간 정사각형 이미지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잘리거든요. 보시면 제가 1, 2, 3, 4 띄어쓰기 포함해서 5, 6, 7, 8, 9, 10, 11, 12, 14, 15, 15자까지가 지금 이 사진엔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조금 줄여야겠죠. 여기 메인 문구 EN 같은 경우는 이게 큰 거에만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밑에는 필수로 이렇게 들어가는데 위에는 안 써도 무방하더라고요. 여기도 보면 옵션인데 한 줄만 하긴 좀 그러니까 저는 이제 밑에는 쓰는 편인데 이게 주의할 게 가능한 업체명이 나와야 돼요. 여기에 로고가 없지 않는 이상 여기에 나와야 됩니다. 근데 저는 로고가 따로 넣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서 뭐 예를 들어서 이 신발 브랜드가 편한화라고 해볼게요. 뭐 예를 들어서 이 브랜드명과 상품명을 그냥 넣었다라고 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게 되고요. 여기 밑에 보면 이제 160 사이즈, 200 사이즈, 280 사이즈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이 두 번째를 넣게 되면 이렇게 나오는데 저는 너무 번잡해 보여서 두 줄만 들어가도 괜찮지 않나. 근데 내가 만약에 여기에 쓰고 싶은 내용이 많다라고 하면 이 사진 내에 로고를 넣어서 사진을 업로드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아까 또 다른 사진 한번 넣어볼게요. 이거 같은 경우도 보면은 아까 15자까지였는데 이건 조금 더 들어가네요. 한 글자라도 더 들어가는 거 보니까 이 사진이 아까 사진보다 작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사진은 이미지가 여기까지 막 넘어오는 게 있어요. 그러면 글을 되게 많이 못 쓰거든요. 그만큼 사진이 많이 나오고. 근데 이 큰 거에 맞추기 때문에 이 밑에는 영향을 안 받습니다. 그러니까 이 밑에가 크든 작든 넣을 수 있는 글자 수는 여기에 맞춰져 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썸네일형으로 가보겠습니다. 썸네일형으로 가게 되면 1.5대 1 비율 자동 적용된다고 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미지를 넣어주시면 아까 누끼 땄던 거에 일반 사진입니다. 그러면 무조건 이렇게 네모나게 들어간다. 그러면 아까는 몇 글자가 들어갔었는지 5, 6, 7, 8, 9, 10, 11, 13, 14자까지 들어가네요. 그럼 여기도 똑같이 아까랑 비슷하게 문구를 쓸 수 있고, 다른 사진, 이 사진 같은 경우는 아까 가로가 되게 많이 나오죠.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아홉, 열, 11, 11자까지밖에 안 돼요. 아까 사진 같은 경우는 거의 정사각형에 가까웠다고 하면 이거는 가로형이 좀 더 길잖아요. 이런 경우는 아까 예시로 들어줬던 것처럼 짧아지니까 사진을 먼저 넣고 해야지, 안 그러면 내가 소구점을 열심히 썼는데 그게 잘려버릴 수가 있으니까 이미지 먼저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확연히 차이가 있죠. 그 대신 여기 차이가 있고, 뭐 예를 들어서 저는 여기 앞발에만 확대를 하고 싶어요 라고 하면 편집을 눌러서 이미지 편집해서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내가 확대한 다음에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거 주의점이 뭐냐면, 보시면 내가 너무 많이 움직이면 이렇게 여백이 생기잖아요. 근데 보시면 이렇게 하면 티가 나지만 이렇게 아주 살짝 하면은 여기 보시면 살짝 아주 여백이 있거든요. 이렇게 있는 경우에 발려나요. 근데 이게 육안으로 진짜 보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가능한 좀 넉넉하게 해주고 이것도 조절해서 넣어주는 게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고, 저장을 했으면 이것도 똑같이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거 누르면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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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내가 원하는 만큼 조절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미세하게 조절을 좀 하는 편이고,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에 들어가는데 저는 이 밑에 1행 정도만 쓴다. 그래서 요거를 많이 활용하려면 가능한 사진 내에 로고가 있는 걸로 편집을 해서 넣어주시면 여기에 따로 업체명을 안 써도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나이키 신발이라고 쳐볼게요. 그럼 우리가 뭐 1만 보 걸어도 발이 편한 운동화, 여기에는 나이키 에어맥스 출시 뭐 이런 식으로 넣잖아요. 근데 이 내용을 말고 다른 내용을 써도 된다는 거죠. 왜? 여기에 로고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들어있기 때문에 넣어주시면 되고, 이런 우측 꺽쇠 유형 뭐 이런 게 있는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로는 일반적인 거는 반려가 먹더라고요. 그때 어떤 것들만 가능하다라고 했는데 제가 그거는 기억이 안 나서 패스하고, 가능한 뭐 요거 해당 안 되면 굳이 안 하셔도 됩니다. 요거 두 개만 써주시면 되고, 이 눕기형과 썸네일형으로 해주시면 되겠다. 썼다고 칠게요. 그 다음 이미지 확인을 하면 내가 이렇게 확인 가능하거든요. 그러면 다운로드를 해서 여기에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넣고는 똑같이 랜딩 페이지 넣고 업로드 하면 되는 부분입니다. 이 스마트 채널은 노출되는 곳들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노출량 자체가 엄청 많아요. 그만큼 들어오는 유입수는 아무래도 노출량 대비 적겠죠. 그러니까 이제 평균 CTR이 한 0.1에서 0.3 정도 나오거든요. 근데 이게 은근히 효과가 괜찮아요.
네, 저는 자주 쓰는 편이고요. 이번에는 이제 PC로 해보겠습니다. PC 메인으로 먼저 해볼게요. 이 PC 메인으로 하게 되면 두 가지 형태의 배너가 노출이 됩니다. 이렇게 길게 가로로 빠진 형과 살짝 가로로 빠진 형 이렇게 떨어지는데, 광고 문구는 맨 윗줄에 이렇게 떨어지고요. 20자까지입니다. 설명 문구, 이거는 여기에 따로 뜨진 않고요. 서브에 뜨는 거라서 이거는 12자 이내. 그 다음에 설명 긴 문구, 긴 설명 문구 1만 노출됩니다. 2는 서브에 뜨기 때문에 미리 해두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저는 주로 서브 먼저 세팅을 하거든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똑같이 메인에서 서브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보시면 광고 문구에 아까 뭐 운동화 했으니까 그 다음에 landing URL 넣어주시고요. 아까 설명 문구 있잖아요. 여기가 여기에 나오는 거거든요. 여기에. 그래서 가능한 저는 요거는 좀 짧고 간결한 걸 넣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30% 할인이라든가 아니면 뭐 이런 식으로 좀 팩트 있는 단어를 좀 넣는 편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1과 2가 뜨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1을 예를 들어서 저는 뭐 좀 선물이나 아니면 나이 드신 분들이 편하게 신을 수 있는 신발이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넣었고, 이제 2에 또 들어가야 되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7살 아들부터 70대 할머니까지 약간 라임을 좀 맞춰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PC 서브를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메인은 이 두 줄만 나옵니다. 나눠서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나와주면 되고, PC는 약간 스마트 채널처럼 또 나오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팩트 있게 써주시면 되고, 이미지는 총 한 번에 10장까지 소재가 나오니까 뭐 10장까지 선택이 가능해요. 그래서 뭐 10장까지 이내에서 자유롭게 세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PC랑 스마트 채널까지 알아봤잖아요. 근데 모바일에 또 네이티브가 있습니다. 요거는 그 메인하고 서비스 통합이 똑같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같이 한번 볼게요. 메인하고 서브를 가면 이미지 배너, 네이티브 이미지, 그 다음에 컬렉션이 있는데 네이티브 이미지로 가주시면 됩니다. 보시면 여기도 똑같이 아까 PC랑 비슷하게 나오는데요. 이런 식으로 광고 문구로 넣어주시면 상단, 그 다음에 랜딩 페이지 넣어주시고, 문구는 말 그대로 세 줄이에요. 똑같아요. 12자. 되게 짧거든요. 그래서 잘 설정을 해야 됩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12자 이내로 다 넣어봤습니다. 10대에서 70대까지 신는 온가족 운동화, 오래 걸어도 편한 신발, 60대 이상 인기 운동화, 1+1 할 때 구매하자. 이런 식으로 넣어봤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네이티브도 똑같이 PC나 모바일 모두 10개까지 등록이 가능하고, 어차피 내가 배너를 만들어서 진행하지 않아도 충분히 노출이 되고 유입까지 될 수 있거든요.
근데 당연히 퀄리티는 좀 떨어질 수 있지만 그래도 내가 여건이 안 되는 상황 속에서 최선의 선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를 꼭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여기 업체도 보시면 이 위에 두 개는 배너고요. 여기 두 개는 PC native고 여기는 스마트 채널인데요. 괜찮죠? 성과 잘 나옵니다. 얘가 지금 가장 많이 쓴 게 스마트 채널인데 스마트 채널에서 잘 나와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CTR이 0.1에서 0.3 정도 나옵니다. 노출량이 다른 거에 비해서 월등히 높아요. 그만큼 유입도 있고 CPC도 저렴하고 그러니까 안 쓸 이유가 없겠죠. 그러니까 써보고 나한테 맞는 지면이 있거든요. 그 계정마다 좀 다른 것 같아요. 이 계정마다 나한테 조금 잘 맞는 지면이 있고 여기는 나랑 뭐 피드가 안 맞네, PC가 안 맞네, 스마트 채널이 안 맞네 이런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꼭 여러 시도를 해보면서 진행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은 배너를 만들지 않고도 효과를 볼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저도 예전에는 네이티브를 살짝 무시하면서 안 쓴 경향이 있는데 실제로 써보면 되게 좋아요. 그 다음에 내가 굳이 시도를 해서 경험을 안 쌓을 이유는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 나는 이러니까 이거는 효과 없으니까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여러 시도를 다 해보시고 유의미한 결과를 좀 얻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